네, 안녕하세요. 한스 수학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비상 수학 이 교과서 백삼십칠 쪽의 십삼 번 문제부터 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다음 그림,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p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를 a, b라고 할 때 이때 a 대 b는 일 대 이다. 즉 요렇게 요렇게 보면은 a는 아이고, a가 아니라 <laughs> 내항과 외항의 곱수는 같다라고 해서 이에이는 얼마다? B라고 할 수 있죠. 쉽게 말해서 B라는 녀석의 넓이가 A라는 녀석의 넓이의 두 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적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눈여겨봐야 되는 게 요 함수가 지금 몇 차 함수다? 이 차 함수입니다. 이 차 함수. 그리고 이 차 함수 즉 에이와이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할 때 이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의 x는 근의 공식과 비슷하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풀막 이거는 생략하고 여기서 stop인 거예요. 얘가 축방인 거예요. 축방. 그래서 요 이 차 함수의 자, 축의 방정식 x는 이에이가 얼마? 마이너스 이죠. 그 다음에 b가 이인데 여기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이니까 얘는 얼마다? 일이다. 고로 요 축의 방정식이 여기 x의 값이 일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이 차 곡선은, 응? 이 차 함수는, 이 차 곡선이 아니라 이 차 함수는 이 좌우 대칭성이 있기 때문에 왼쪽에는 요 녀석과 오른쪽에는 요 녀석의 넓이가 같습니다. 근데 b가 넓이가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있는 녀석의 요 왼쪽에 있는 요 녀석의 넓이가 얼마다? A고 오른쪽에 있는 요 녀석의 넓이도 얼마다? A라고 할 수 있죠. 넓이가 같은데 이 총 넓이가 이에이니까 반띵 하면은 A 플러스 A니까 여기가 A, 여기가 A라고 할 수 있는 것이잖아요. 이해가 되죠? 그러면은 이제 끝났습니다. 무엇이 끝났느냐? 요 문제를 푼 키포인트가 바로 요거예요. 요 녀석의 넓이가 A고 요 녀석의 넓이가 A다. 근데 얘도 A네요. 그러면은 integral integral 영에서 얼마까지? 일까지, 일까지의 요, 이 녀석을 이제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에프엑스. 만약에 에프엑스를 구하여라 라고 하면은, 자, 요 점의 좌표가 얼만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알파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요 녀석을 엄밀하게 말하면은 integral 영에서 알파 에프엑스 dx 더하기 알파에서 일 에프엑스 dx. 그럼 요 앞에 있는 요 녀석의 값은, 자, 넓이가 a라고 했으니까 넓이가 a, 어? 영에서 알파는 요 x축 아래에 있으니까 요 녀석의 값은 마이너스 a가 나올 것이고 요 녀석의 값은 a가 나와요. 결론적으로 요 녀석은 그래서 얼마다? 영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에 이제 좀 헷갈리는 친구들 여기다가 절대값 씌워주면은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절대값을 씌워놓고 만약에 요 녀석을 푼다 라고 하면은 요 녀석은 어떻게 된다? 넓이의 합 얼마가 나온다? 이에이가 나온다는 겁니다. 요 녀석 절대값 없는 거랑 있는 것은 달라요. 요 의미를 꼭 알길 바랍니다. 그래서 절대값을 안 놓고 나온 요 정적분의 값이 영이다. 어? 마이너스 a에다가 플러스 a 하니까 당연히 영이지. 그래서 요 녀석은 영이니까 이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구하고자 하는 요 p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요 p의 값을. 요 녀석을 이용해서. 다 끝났어요. 자, 그러면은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싹 다 지우고, 자, 지금부터 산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이 아니라 산수예요. 산수. 자, 요거 풀면은 다시 적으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p 갈로 닫고 dx라고 할 수 있고, 요 녀석을 적분을 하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px라고 할 수 있고, 어디서 어디까지? 영에서 일까지. 고로 자, 얘가 영이라는 것도 잊지 말고, 얘가 영이다. 얘가 그래서 영이다. 요렇게 합시다. 그래서 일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일 더하기 p 이꼬르 영이니까 p는, 자, 이거 두 개 계산하면은 삼분의 이니까 p 우변을 넘기면은 p는 얼마다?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 이렇게 p 값이 나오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죠? 네. 굉장히 좋은 문제입니다. 이거 기억해 두시고 이해가 될 때 또, 될 때까지 계속 풀어보고 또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기 손으로 풀 때까지. 자, 그 다음 문제 십사 번. 자, 십사 번 문제. 굉장히 좋은 문제입니다. 우선은. 자, 십사 번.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두 점 P와 Q가 있다. 점 P는 좌표가 칠인 점에서 출발하여 T에서의 속도가 브이티가 삼 티제곱 마이너스 이고, 그 다음에 점 Q는 좌표가 K인 점에서 출발하여, 자, 중요한 것부터 표시할게요. 좌표가 칠인 점에서 출발하여 속도가 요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점 Q는 좌표가 K인 점에서 출발해서 속도가 일이다. 네, 두 점 P와 Q가 동시에 출발하여 두 번 만나도록 하는, 두 번 만나도록 하는 정수 K의 값을 구하여라.
엄청 좋은 문제인데, 자, 한번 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음, t초 후에 위치를, 자, 점 P와 점 Q로 나누어서 생각을 하면은 점 P는 어떻게 되냐면은 칠 플러스 integral 어디서 t초 후니까 영에서 t, 그 다음에 여기에 브이티를 적어줍니다. 누구? 브이티, 요 빨간색. 어? 요 빨간색 얼마를 적어준다? 요 빨간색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 요 녀석을 적어줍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점 Q를 어, 이거 좀 파티션 나누어서 하도록 할게요. 점 Q를 이제 구하면은 점 Q, 점 Q는 어떻게? 처음에 좌표가 K인 점에서 시작했으니까 K 플러스 integral 영에서 T, 그 다음에 누구? 일, 요거 일, 그 다음에 dt 요렇게 되어요. 알겠습니까? 근데 사실 이거 지금 위치가 요렇게 된다라는 거 잘 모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 이게 그냥 맹목적으로 외운 친구들 요렇게 사실 선생님은 하는 것을 별로 비추해. 교과서엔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난 그렇게 안 할 거야. 왜 그렇게 안 할 거냐면은 우리가 일전에 이미 배워서 알다시피 이 t초의 위치를요 에프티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그때의 t초 후에 속도를 뭐라고 했다? 속도를 에프티라고 했어요. 그러면 점 P의 에프티가 요거 빨간색 얼마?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잖아요. 자, 이 녀석 풀어보면은 요 녀석 그래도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한번 풀어보자. 그러면은 칠 플러스, 자, 요렇게 해서 이거 적분하면은 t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 그 다음에 어디서 어디까지? 영에서 t까지. 고로 요 녀석을 풀면은 얘는 칠 플러스 t, t 대신에 그냥 그대로 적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 티 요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렇게 이 식을 이제 외우고 푸는 친구들보다 선생님은 더욱더 원론적으로 이제 속도가 요거면은 이제 위치라고 하는 건 요 녀석을 뭐 한 것이다? 적분한 것이잖아요. 그럼 적분한 것이니까 요거 지우고 저 아래에 있는 녀석을 이제 적분하면 얘는 어떻게 된다? 얘는 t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 그 다음에 플러스 씨 원이 있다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처음에 칠인 점에서 출발했다. 처음이라 말하는 시간이 얼마일 적에? 영일 적이죠. 그래서 t에다 영을 집어넣으면은 에프 영은 얼마가 나온다? 칠이 나온다는 거니까 요 씨 원이 얼마다? 칠이다. 그래서 선생님은 요렇게 에프티를 구하는 것을 이용합니다. 요게 쉬울지 아니면 요렇게 식을 세워서 아까 전에 이 식을 세워갖고 풀었던 요 녀석이 쉬운지 그건 여러분이 판단할 몫인데 나는 내 스타일대로 할게요. 저는 제 스타일대로. 그래서 얘가 얼마다?
플러스 칠이다. 요렇게 적어주고, 그 다음에 요 녀석 풀어도 되는데, 요, 요 녀석 풀면 어떻게 돼요? 요 녀석 풀면은, 요 녀석 풀면은 k 플러스 t죠. 맞죠? 선생님은 근데 그렇게 안 할 것이고 어떻게 할 것이냐? 아, 요때의 속도가 얼마다? 일이다. 그러면은, 음? 속도, 어, 요 에프티라고 할까? 왼쪽에 에프티랑 좀 충돌이 되, 되는데 그냥 여기 그냥 똑같이 적을게요. 에프티가 얼마다? 일이다. 그럼 여기에 에프프라임티가 일이다. 그럼 에프티는 얼마다? 이거 적분한 값 얼마? t다. 더하기 씨투다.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적분하니까 적분상수 c가 나오고. 근데 얘는 처음에 출발할 때 처음에 좌표가 k라고 했으니까 요 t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k가 나와야 되니까 요 씨투가 얼마다? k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t 플러스 k라고 말할 수 있어요. 똑같죠? 맞죠? 그래서 결론은 똑같으니까 이 방법을 하든 저 방법을 하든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자, 출발하여서 만나는 그 시간, 만나는 시간은 그 두 녀석이 만날 때, 음? 만날 때 이 위치의 함수값이 어떻게 되어야 한다? 같아야 된다는 것이잖아요. 음. 만난다는 거는 이제 위치의 그 값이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빨간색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칠이라고 하는 녀석은 얼마? t 플러스 k, 요 방정식의 실근이, 요 방정식의 실근이 요 P라는 점과 Q라는 점이 만나는 시간입니다. 음? 밑에다 적을게요. 요거의 실근이 두 점이, 두 점이 만나는 시각입니다. 시각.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문제에서 두 번 만난다고 했으니까 실근은 몇 개가 나와야 된다? 두 개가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저 녀석을 푸는 거 이제 쉽죠? 요 녀석 이제 어떻게 푸느냐? 그림 그리면 됩니다. 어떤 녀석의 그림을 그릴 것이냐면은, 자, 자, 요 문제 앞서 우리 굉장히 많이 봤는데, 요 K라는 녀석 오른쪽에 놔두고 나머지 다 좌변을 넘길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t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칠 이꼬르 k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줄친 요 녀석을 무엇이라고 하죠? 이거 파란색 말고 보라색으로 줄칠게요. 요 녀석을 에프티라고 할게요. 에프티. 그러면은 요 f prime t를 구하면은 그림을 그리려고 지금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삼, 고로 얘는 삼으로 묶으면은 t 플러스 일, t 마이너스 일. 고로 요 녀석을 그림을 그리면은 어떻게 그리시느냐? 자, 여기다 그릴게요. 여기다 그릴까요? 자, t축이 있을 것이고, t축을 그려야 되는데, t축이 있을 것이고, 위로 볼록입니까? 아래로 볼록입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위로 아래로 볼록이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얘가 얘가 마이너스 일일적이고 얘가 플러스 일일적이죠. 왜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일일적 영이 되니까. 그러면은 요 보라도리가 y는 f prime t니까 얘가 양수, 음수, 양수인 것을 보고 그 바로 밑에다가 누구를요? 그릴 수 있잖아요. 누구를? 에프티를 그릴 수 있죠. 에프티를. 에프티를 그리면은 음, 빨간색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다가 여기서 다시 내려오다가 여기서 다시 올라가는 요 그래프의 개형인데 왜 점선으로 그렸느냐? 지금 여기 x축이 아니라 t입니다. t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영보다는 크거나 같, 같기 때문에 요 가운데 요 녀석이 이제 영이니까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요 점보다는 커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오른쪽으로 실선으로 이렇게 쫙 그려줄 수 있죠. 요렇게. 요렇게 그래프의 개형이 그려진다는 겁니다. 누가? 누가? y는 에프티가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 요 일일적에 t 값이 일일적에 요 녀석의 함수값이 얼마를 지니고 있느냐. 자, y축부터 우선은 좀 그리고 해볼게요. 그래야 안 헷갈리니까. 자, y축을 그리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얘가 y축이고요. 자, x축은 아직 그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에프티에 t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함수값이 얼마다? 칠이다. 아, 그래서 요 녀석의 함수값이 얼마다? 칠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맞죠? 그 다음에 요 점의 함수값, 즉 일을 집어넣으면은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칠이니까 요 위에 요 식에, 음? 찌부들 좀 지워줄게. 요 녀석 필요 없으니까 이제 지우고, 요 녀석도 헷갈리니까 그냥 지, 지우도록 할게요. 아니다, 얘는 놔둬야겠다. 헷갈리지 않. 자, 요 녀석 계산 어떻게 해요? 일을 집어넣으면은 에프원은 에프원은 얼마다? 일 빼기 삼 플러스 칠이니까 이거 계산하면은 팔에다가 삼을 뺐으니까 얘는 오다. 고로 요 녀석의 함수값이 얼마다? 오다. x축은 저 아래에 있겠네요. 저기 아래. 대충 그릴게요. x축 여기 밑에 요렇게 있어요. y축이 좀 많이 위에 그렸는데, 자, 그러면은 이제 요 녀석, 즉 우, 좌변에 요 보라돌이, 보라돌이 요, 요 에프티를 그렸어요. 여기다가 요렇게 터치를 할게요. 요렇게 그렸는데, 이제 여기 오른쪽에 있는 요 초록색 y는 k라는 이 직선을 어떻게 두 점에서 만나야 되죠. 두 번 만난다는 거는 교점이 두 개란 말이니까 여기 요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거잖아요. 요렇게 오에서 칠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만족하는 정수 K의 값은 오, 육, 칠. 정답은 오, 육, 칠이 되는 겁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오일적에는, 죄송해요. 오일적에는 만나는 교점이 몇 개예요? 큰일 날 뻔했네. 오일적에는 만나는 교점이 한 개예요. 접점이 돼버리죠. 그래서 이때는 한 번 만나는 거고, 칠일적에도, 응? 칠일적에도 선생님이 그림을 지금 잘못 그렸는 게 지금 출발한 후라고 했습니다. 처음이 아니라 출발한 후예요. 그래서 요 점은 빈점이어야 됩니다. 엄밀히 말하면은 요 보라돌이 요 점이 빈점이어야 돼요. 그래서 요 K라는 값이 칠을 해도 만나는 교점이 요 점은 카운팅 안 되고 요 점만 카운팅 되니까 한 번 만나는 거예요. 한 번. 그래서 두 번 만나려면은 요 오에서 칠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정수의 값을 말하라고 했으니까 K는 얼마이다? 따라서 K는 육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K는 얼마보다는 오보다는 커야 되고 얼마보다는 칠보다는 작아야 되는 그 사이의 정수가 육밖에 없으니까 정답은 육이 되는 겁니다. 네. 많이 난이도가 높은 문제예요. 조금 어렵고 좀 힘들더라도 요 문제 많이 연습하고, 예, 실전 시험에서는 꼭 맞추시길 바랍니다. 네, 좋은 문제라고 분명히 추천했는데 이거 비슷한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을 거야. 얘들아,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